안녕하세요. 당뇨 극복을 돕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1형 당뇨는 췌장에 있는 인슐린을 생성하는 세포가 파괴되어서 인슐린을 제대로 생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인슐린을 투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의존성 당뇨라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1형 당뇨처럼 인슐린을 평생 맞아야 하는 상황에서도 과연 인슐린 저항성 검사가 필요한지를 제 환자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1형 당뇨인도 인슐린 투여뿐만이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 검사를 통해 혈당을 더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몸을 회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함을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합니다. 올해 40세이신 제 환자는 2015년 어느 날 갑자기 1형 당뇨에 진단받게 됩니다. 입이 타는 듯하게 마르시기도 하셨고요. 물을 하루에 3리터 정도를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입은 점점 굉장히 더 마르고 체중 감소도 10kg 정도 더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이 1형 당뇨라고 하면 소아당뇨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1형 당뇨의 절반은 이렇게 20세 이상에서 갑작스럽게 발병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 환자는 갑자기 이렇게 1형 당뇨로 진단된 이후에 매일 기저 인슐린을 18단위, 식사할 때마다 초속효성 인슐린을 하루 3번 7에서 18단위 정도 맞게 되셨습니다. 그래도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혈당 관리를 한 덕에 당화혈색소는 5.2에서 5.9% 정도 5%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문제는 빈번히 발생하는 저혈당이었습니다. 매일 혈당을 관찰하면서 인슐린을 투여한다고 해도 단순히 식사량만 고려했거나 측정된 혈당값으로만 인슐린을 주입하게 된다면 더 쉽게 저혈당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혈당은 음식뿐만이 아니라 수면, 스트레스를 포함한 감정, 운동량, 질병 상태, 약물 복용 등 정말 복합적이고 다양한 요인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내 몸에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인슐린 양을 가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 문제가 있는, 즉 인슐린이 같은 양으로 투여된다고 해도 이를 통해 혈당 조절에 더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혈당이 널뛰게 되고 어떤 때는 혈당이 너무 떨어져서 저혈당이 더 빈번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1형 당뇨인이라면 같은 인슐린 양에도 혈당이 안정적으로 조절될 수 있도록 인슐린 저항성, 즉 자체적으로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의 환자분 경우에도 당화혈색소 수치는 잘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순간순간 인슐린 저항성에 문제가 생겨 같은 인슐린 양에도 빈번하게 저혈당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제 환자분께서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을 위한 한약 치료와 생활 습관의 개선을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해 주셨고요. 이제는 저혈당 횟수가 정말 많이 줄어들고 안정적으로 혈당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한번 살펴볼게요. 올해 60세이신 1형 당뇨의 여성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공복 혈당이 매일 180에서 많게는 230까지 측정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니 야간 저혈당이 두려워서 일부러 혈당을 좀 더 높게 맞춰놓기 때문에 자기 전에 간식을 드시고 주무신다고 하셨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장기적으로 고혈당을 유지한다면 더 많은 인슐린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는 장기적으로 혈당 관리에는 좋지 못합니다. 같은 인슐린에도 공복 혈당이 더욱 효율적으로 조절될 수 있도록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혈당이 두려워서 일부러 고혈당을 유발한다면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당뇨병성 신증, 당뇨병성 망막병증과 같은 미세혈관 합병증의 위험이 오히려 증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께서는 양쪽 발에 발저림도 생기게 되었고요. 눈도 더 침침해진다고 하셔서 한의원에 내원하시게 되었는데요. 한약 치료를 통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할 수 있었고 같은 인슐린 양에도 더욱더 혈당 조절이 잘 조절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더불어 진행된 여러 합병증 증상도 개선되도록 하였고요. 당뇨는 흔히 인슐린 저항성과 합병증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형 당뇨인분들이 인슐린 양을 맞으면서도 혈당 수치에 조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지만요. 같은 인슐린 양이라도 몸에서 더욱더 혈당 조절이 잘 될 수 있도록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몸이 개선되면 결국 합병증의 발병 위험이 낮아지게 되고요. 인슐린을 맞아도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거나 빈번한 저혈당이 발생하거나 합병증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인슐린 저항성과 몸을 개선할 수 있는 한의학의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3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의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주세요. 주 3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당뇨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